2023년 2월 셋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 주간 진행된 교구 소식입니다. 1교구 1지역 남성들은 매주 토요일 남성 기도회로 뜨겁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과 사명 감당을 위해 저녁 성령 집회도 진행됐습니다. 목요일 교구장 기도 양육과 목장별 양육에 힘쓰며 하나님의 일꾼을 세워가고 있습니다. 3지역은 매월 첫 주 에바다 금식 주간을 작정하고 영적 싸움과 거룩한 삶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한 주간 관계전도와 노방전도로 전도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1청년교구는 2월 한 달간 목자별로 돌아가면서 제자의 삶 전체 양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 노방전도로 이웃사랑을 실천했습니다. 4교구는 여성, 남성 특새를 각각 진행하여 성령 충만과 부흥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지난 11일 토요일에는 2023년 토요 직장인 전도 모임을 시작하며 노방전도로 이웃사랑을 실천하고 충성된 복음의 일꾼 되길 다짐했습니다. 13교구는 지난 토요일 가정 축복 기도회하며 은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1지역은 매일 만나로 시편 말씀을 묵상하고 매일 전도를 실천하며 전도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2지역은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하고 지난주일 총동원 주일 행사하며 새가족 환영과 미션을 시상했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목자 회식을 갖고 구름산 등반으로 남성 단합대회하며 충성된 일꾼 되길 다짐했습니다. 6교구 전도대원들은 지난 화요일 새 교구장님과 첫 만남을 갖고 식사교제와 전도계획 세우며 은혜를 나눴습니다. 전도 헌신 예배를 준비하며 목장 릴레이 기도와 한끼 금식, 새벽과 저녁에 기도하며 믿음으로 준비했습니다. 3청년교구는 지난 주일 윤영준 청년을 최준표 목장에 편성하는 목장 편성식을 가졌습니다. 귀한 믿음의 일꾼 되시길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마음 천국을 이루는 평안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